오늘 케이티 선발은 고영표 선수인데요. 올 시즌 스물네 경기에서 스물두 경기가 선발이었습니다. 오 승 구 패 오 점 삼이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사실은 어, 이렇게 돼서 걸린 것 같아요.
어, 유한준의 타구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포기! 타구 담장 밖으로. 선취 득점 kt wiz 유한준의 솔로 홈런. 이 회 초 케이티의 공격 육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이었습니다. 높은 공 잡아당깁니다. 왼쪽 좌익수 키를 넘어갔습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고 황재균 일 루 통과. 이 루, 이 루에 안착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타격합니다. 우중간 손아섭 앞에 떨어졌습니다. 삼 루 주자 황재균 득점. 스코어 이 대 영 장성우의 적시타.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 담장 상단 맞고 떨어졌습니다. 장성우 삼 루 맞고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플레이트를 터치하게 되면서 강백호의 이 타점 적시타가 기록됐습니다. 스코어 사 대 영 문규현 스윙 삼진. 결국 문규현을 삼진 처리하는 고영표.
변화구를 모두 커트를 해버리니까 빠른 공으로 몸쪽으로 붙여버렸습니다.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묵직한 구위를 과시하고 있는 고영표. 케이티의 마운드 엄상백 선수가 이어받고 있습니다. 원아웃 풀베이스. 타석에 사 번 타자 이대호입니다. 원아웃 풀베이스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내야 땅볼 유격수 이 루부터 투아웃 일 루 쓰리아웃.
하면 몰라요. 아, 이거 큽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넘어갑니다. 강백호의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시즌 이십구 호 천구백구십육 년 박재홍의 기록과 이제 타이까지 하나 남겨두고 있습니다.